벌써 2016년의 반이 지나가는 6월의 끝자락이네요. 안녕하십니까. 영화 사용 설명서의 JQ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화 그가 돌아왔다. 레전드 오브 타잔 입니다. 2016년 6월 두 편의 정글 남자가 브라운관으로 등장했습니다. 정글북의 모글리와 전설의 레전드 타잔입니다. 두 작품은 공통점이 많은데요. 두 작품 모두 소설 원작에 비슷한 탄생 배경을 가지고 있는 설정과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져 모두 같은 해 같은 달에 개봉하였습니다. 정글북처럼 타잔은 애니메이션 그리고 브라운관에 수없이 등장할 정도로 인기가 높디 높은 프랜차이즈 중 하나인데요. 정글북에서 보여주는 꼬마, 이런 꼬마 남자와는 다른 성숙하고 무르익은 남자의 재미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레전드 오브 타잔이 나온다고 했을 시 또다시 정글에서 버려진 소년이 어른으로 성장해서 사랑을 찾는 또 그런 거야 또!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그런 내용이었으면 전 아마 관심도 없었을 겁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레전드 오브 타잔, 즉 전설의 레전드로 정글에서 나와 인간 문명의 적응을 끝마치고 수많은 관심과 인기를 받았고 귀족의 삶을 살고 있는 영국 남자 타잔이 어떤 일로 하여금 다시 한번 정글 속으로 뛰어드는 전설의 귀환 같은 내용이니 이 어찌 궁금하지 않을 소냐 하며 극장으로 달려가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전반적으로 무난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쁘지도 않았고 블록버스터처럼 빵빵 터지는 그런 것도 아닌 그냥 좀 많이 특별한 남자의 이야기 정도 되겠네요. 제가 기대했던 부분은 탐욕에 물든 인간이 만든 사건 때문에 정글로 다시 돌아가는 이 타잔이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고민과 선택을 할 시점이 분명히 생길 텐데 약육강식의 삶을 살아왔던 야생의 타잔으로 돌아가 대자연의 법칙을 따르는 선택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인간의 가치관에 의한 인간 패치가 완료된 인간적인 선택을 할 것이냐 라는 이 두 갈림길을 보여주며 나는 짐승인가 인간인가에 대한 타잔만이 가질 수 있는 고민과 번뇌 등을 보여주며 이로 인해 자연스레 자연과 인간이라는 비유와 자연에 대한 경외심, 반성, 같이 공생할 수 있는 여러 교훈 등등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까라는 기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기대는 개뿔, 제가 생각했던 기대했던 모습과는 영 딴판이라 조금 당황했습니다.
영화를 줄여서 이야기하면 정글 속 야생의 와일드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유부남이 그 스킬을 쓰며 악당으로부터 와이프를 구한다는 내용입니다. 악당에게 붙잡힌 와이프를 구하는 여정에서 야생의 와일드한 모습과 동물들을 이용하는 장면에선 확실히 진짜다! 진짜가 나타났다! 라는 느낌이 들게 해주지만 그게 끝일 뿐, 주인공인 타잔은 인간 패치가 에러가 난 건지 감정의 동요가 없이 같은 톤을 보여주고 있고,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악당으로 등장하는 크리스토프 왈츠는 젠틀하고 차분한 악당 컨셉에 충실한 나머지 자신의 야욕이나 탐욕 등이 부각되지 않아 누가 봐도 악당! 이란 느낌보단 야야야, 저 사람이 악당이래. 아 그래? 이런 느낌이 강했습니다. 어찌 보면 밸런스가 나쁘진 않네요. 어떤 상황에서도 같은 톤인 주인공, 악당인데 악당스럽지 않은 젠틀한 악당. 밸런스가 서로 비슷한데 똑같이 서로 하향 패치된 거로 밸런스를 맞춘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영화의 주인공과 메인 악당도 약간 밋밋하고 타잔이 와이프를 찾으러 악당을 쫓아가는 과정에서의 간절하거나 촉박함에 대한 어떤 설정이나 감정 묘사 등도 잘 모르겠고, 자신들을 실시간으로 쫓아오고 있는 타잔에 대한 악당의 감정 및 자신의 탐욕을 위한 이기심이나 심리묘사 등도 부족하니 이는 바로 극을 이끌어가는 긴장감 역시 애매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와이프를 구하기 위해 노력하고 고군분투하며 타잔의 능력 등을 십분 발휘하는 모습은 즐거웠으며, 사무엘 잭슨이 보여주는 흑인 특유의 개그나 모습 등은 극장에서 제 앞자리에 앉아있던 외국인이 호쾌하게 웃을 정도로 재밌었고, 마고 로비는 아, 이젠 정말 수어사이드 스쿼드 뿐이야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매력적이었네요. 레전드 오브 타잔. 확실히 이 영화를 보고 제가 느낀 건, 오, 밀림의 왕 타잔 돌아왔네? 라는 느낌보단 그냥 오, 밀림의 왕 타잔 살아있네 라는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Save the woman he loves.
히어로물이 대세인 요즘 그의 귀환에 별로 관심이 없으시겠지만 전설은 전설일 뿐인지 전설의 레전드로 돌아왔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My husband is long mourned in
이상 JQ의 영화 사용 설명서였습니다. 7월에 개봉할 영화들로 다시 만나요. 안녕!